지금은 전주 동물원 가는 길인데 잠시 휴게소 들려서 밥 먹고 가려고요. 사람들이 많네요. 차도 많고. 자, 돈가스하고 부대찌개 시켰어요. 대충 먹고 전주 가서 동물원 구경하려고요. 엄청 휴게소인데 어, 휴게소에 닭이 있네. 꼬꼬대! 꼬꼬대! <laughs> 부산에서 한 세 시간 반 정도? 와, 도착했어요. 차가 엄청 많네요. 이거 봐. 사람들이 많네요. 자, 음, 동물원 친구지.
기동이 닮았다, 저 원숭이.
긴팔 원숭이. 목말라서 커피 한 잔 살게요. 사람 진짜 많네요. 사는데 진짜 오래 걸렸어. 표범이에요.
내가 지도를 어! 내가 지도를 봤 내가 지도를 봤나 봐.
도 잘하기 때문에 물속에서 악어를 악어를 사냥하기도 한대. 진짜? 난 몰랐어.
어머! 어머, 귀여워. 우와. 와우. 대박, 재규어예요. 우와.
어, 똑같은 거래. 둘 다 재규어래.
너 알파카 친구야? <laughs> 귀엽네. 맛있어. 와우. 뿔 봐. 들소 나왔습니다. 와, 대박.
모래사장.
안녕?
우와.
와. 무플론이라. 아, 오. 까꿍. 아유, 밥 먹네. 오.
사자가 그래도 일어났네요. 동물원에 <laughs> 동물이 하나, 한 마리씩밖에 없어요. 어머! 어머, 얼굴 물 졌어.
저쪽 문 앞에도 한 마리 있는 것 같아.
어머. 안녕.
봐봐.
마리예요. 불곰 두 마리. 와우, 대박. 진짜 크다.
나 곰 어때?
여기 먹이 있다.
곰 무서워? 왜, 왜?
불곰. 포니야. 먹이 봐. 귀여워. 엘크. 토끼. 굴토끼. 먹이 먹어? 얘네는 스노우 몽키예요. 아, 엄청 많네요. 아이고. 이 동물들은 바바리 양이라고 하네요. 지금 밥 먹고 있나 봐요. 뿌드덕거리지 마. 독수리. 오, 너 사진 찍을 줄 아네? 안녕? 안녕.